안녕하세요. 디바성형외과 원장 김종명입니다. 오늘은 눈밑 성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화의 기준이 되는 것이 주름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얼굴을 나이 들어 보이게 한 만드는 경우는 눈가, 특히 눈밑 지방인 경우가 많습니다. 눈가는 매우 얇고 움직임이 많으며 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곳에 발생한 문제는 반드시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의한 후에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각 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 해결책을 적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아래 눈꺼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눈 밑 지방을 싸고 있는 주머니가 늘어나서 눈 밑 지방이 불룩하게 돌출되고 튀어나온 지방 아래로 눈물 고랑까지 깊어진 것이 확인된다면 더 이상 스트레스로 고민하지 마시고 눈밑 성형을 진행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눈밑 성형은 이처럼 눈밑 지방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밑 지방 제거와 눈밑 지방 재배치가 제대로 된 해결 방법이 되어줍니다. 눈밑 지방 제거는 단순히 튀어나온 지방을 제거하는 수술이며, 눈밑 지방 재배치는 지방이 많이 나와 있는 부분을 일부분을 제거하고 눈가의 지방을 얇게 펴서 전체적으로 눈밑을 부드럽게 만드는 수술 방법으로 차이가 존재합니다. 눈 밑에 지방이 나와 보이는 이유는 나이가 들면서 눈밑 피부가 탄력을 잃어 약해지고 눈밑 지방을 싸고 있는 막과 인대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디바에서는 하안검 거상술을 통해서 지방 재배치와 함께 눈밑 지방을 지지해주는 구조물을 좀 더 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단순히 피부를 당겨주는 효과 외에도 이중 구조로 눈밑을 잡아주게 돼서 효과를 배가시켜줍니다. 눈밑 성형은 수술 직후에 특별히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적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 하루나 이틀 뒤에 수술 부의 출혈, 그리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안검외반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고 있습니다. 혹시 수술 뒤에 출혈이 발견되었다고 해도 빠르게 처치를 하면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디바에서는 안검 외반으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전에 외안각 고정술과 피부와 근육을 따로 고정해주는 형태로 안검 외반을 예방하기 때문에 더욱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이 환자는 눈 밑에 처진 지방이 다량 확인되어서 실제보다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얼굴로 인해 고민이 많은 환자였습니다. 또한 눈 밑 지방이 튀어나와 있었으며 고랑이 패어 두드러져 보였기 때문에 눈 아래쪽에 있는 지방을 일부 제거하고 재배치를 시행해 주었습니다. 지방이 처지면서 눈 밑으로 많이 내려와 있고 광대가 나온 편이라 유난히 더 눈에 띄는 환자의 경우는 하안검 거상술을 시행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만약 살짝 눈이 처진 편이면서 약간 뒤집어진 느낌이 든다면 외안각 고정술을 같이 시행해서 눈밑이 뒤집어지는 안검 외반을 예방하는 부분을 같이 시행해 주는 것이 좋은 선택입니다.
이를 통해 충분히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재수술의 부담 또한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